가스 요 삼 불 초반까지 밀리다가 조금 반등하는 듯 하더니 다시 또 빠지죠. 네, 이런 장세에서는 아주 초보자의 경우에는 밑바닥 찾기 상당히 어렵죠. 어, 저는 요 밑에 요 삼 불 공일에서 일단 롱 포지션 좀 기다리는 게 있고요. 오늘 글쎄요, 뭐 삼 불벽을 이번 주에 유지를 할지는 뭐 지켜봐야겠죠. 어, 너무 이렇게 급하게 진입하진 않고 있습니다. 아침에 삼 불 공이까지 내려갔을 때 롱 하나 하고 레버리지 진입을 좀 해봤는데 좀 단타로 진행 중이고요. 삼십 분 봉으로 본 모습, 오늘 가파르게 빠집니다. 삼 퍼센트 이상. 삼십 분 봉의 모습, 네, 한 시간 봉의 모습. 네, 좀 전에도 잠깐 뛰어오르는 듯 하다가 빠졌죠. 네, 이런 식으로 네 시간 봉으로 위치를 보죠. 네. 어, 하여튼 계속적인 약세장, 오늘 월요장인데요. 이번 주에 장 열리고 나서 조금 이렇게 반등하는 듯 보였었는데요. 네, 이 부분이죠. 네, 그러다가 또 다시 또 떨어지고, 런던장에서 또 한 차례 또 끌어올리다가 다시 또 뉴욕장 직전에 뚝뚝 떨어뜨리고, 네. 하여튼 이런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일종의 뭐 바닥 테스트죠. 네, 과연 지지선이 유지가 될지, 네, 지지선 유지가 된다면은, 어, 삼 불 초반에서 반등할 수 있을 거고, 만약에 무너지면 이제 이 불대로 내려가는 거죠. 네. 월요일 현재 칠월 이십팔일입니다. 지금 뉴욕은 오후장 지금 시작되고 있고요. 같은 시간에 서부텍사스유 오늘 육십칠 불 중반 현물가, 네, 계속적으로 박스권 형성되고 있습니다. 육십오 불대까지 내려가다가 다시 또 끌어올리고, 천연가스하고 비교하면은 서부텍사스유 변동성이 좀 적지요. 계속적으로 육십육 불대 중심으로 해가지고 육십오 불대 찍고 올라가고, 그리고 계속 육십칠 불 정도에서 다시 또 떨어지고, 뭐 이런 장세가 거의 지금 한 사 주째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. 네 시간으로 보면은 네, 또렷하게 어느 정도 박스권 형성 중입니다. 저도 이 롱 진입을 요 육십육 불 이하에서 했는데 다시 또 지금 위에 육십칠 불 말 정도에서 또 세팅을 해놓고 있습니다. 숏 진행을 또 하려고. 네, 현재는 롱 하나만 진행 중입니다.
네, 현재 천연가스 선물 구월분이죠. 삼 불 공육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 삼 퍼센트 이상 벌어졌는데요. 지금 삼 불 공칠 현재는 네, 계속적으로 하여튼 이 바닥 네, 지지선 테스트 중입니다. 네, 이와 반대로 구월 선물 WTI 육십육 불 육십 대 네, 이 점 삼 퍼센트 이상 반등하고 있습니다. 어, 하여튼 WTI 뭐 계속적으로 박스권 유지가 될지는 뭐 지켜봐야겠죠. 결국 뭐 횡보 장세가 이어가다가 어느 한쪽으로 밀 테니까요. 그동안은 계속적으로 뭐 육십, 한 칠 불 정도 가면 다시 꺾어져서 내려와서 한 육십오 불 찍고 반등하는 그런 박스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네, 콜드 같은 경우에 이십구 불 중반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삼십일 불 중반대까지 가고 있습니다. 오 퍼센트 가깝게 변동성 보이고 있고요.